아웃도어 완벽템 추천, 야외에서도 끄떡없는 방수 스피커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브리츠에서 나온 앤틱 스테레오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 BZ-TX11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USB와 메모리 카드 재생이 가능하고 라디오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만능임. 소비 전력 6W로 에너지 절약도 되고 스테레오 출력 방식이라 소리도 빵빵함. 디자인도 앤틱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딱인데 쿠팡에서 쉽게 구할 수 있음. 어디서든 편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어서 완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블라우풍트 아웃도어 방수 파워 레인보우 LED 블루투스 스피커를 들고 왔음. USB랑 메모리 카드로 음악도 재생 가능한데 이게 스테레오 출력이라 소리가 빵빵함. 블루투스로도 연결돼서 스마트폰이랑 찰떡궁합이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 비오는 날도 문제없음. 게다가 LED가 무지개처럼 바뀌는데 이건 진짜 감성 그 자체임. 캠핑 갈 때 필수템으로 추천할 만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갈 때 이 스피커가 필수템이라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브리츠 휴대용 캠핑용 자전거 TWS 블루투스 스피커 BZ-TK1인데 USB 재생도 가능하고 블루투스로도 연결 가능해. 5W 소비 전력만으로도 충분한 음량을 내주고 작은 사이즈에 블랙 색상이라 어디든 잘 어울림. 특히 자전거 탈 때나 캠핑장에서 음악 틀어놓기 딱임. 디자인이 깔끔하고 기능도 다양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